네, 이번 영상은 어, COUNTIF하고 average 함수를 통해서 평균 이상의 상품 수를 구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어, 어떤 특정 조건에 해당하는 값만, 아, 셀들만 선택하는 것이 바로 COUNTIF 함수의 역할이죠. 그런데 이 조건이 좀 특이하죠. 평균이 이상인 경우, 평균값을 미리 구해놓고 그 값보다 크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직접 우리는 음, COUNTIF 함수에서 average라는 함수를 통해서 평균을 구하셔야 됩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UNTIF 찾아보죠. 그리고 탭키 눌러서 함수를 열어주세요. 자, 이때 이 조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Criteria. 먼저 우리가 어느 범위에서 평균 이상을 셀을 선택해서 계산해야 되는지는 여기 설명이 벌써 나와 있죠. 판매량. 판매량이라고 되어 있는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여기에 조건을 주는 건데요. 조건의 문제가 크거나 같다 어떤 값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네, 현재까지는 크거나 같다라고 선택하시고 매번 셀 주소를 입력하셨었거든요. 그래서 특정 값보다 크거나 같으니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은 좀 달라요. 이번에는 음, 함수를 계산을 따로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경우 어, 계산된 결과와 이 연산자가 서로 묶여야 되기 때문에 자, 이거를 텍스트 처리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실제 수식은 예, 평균 이상이라는 명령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and 연산자 써보죠. 그리고 여기에서 average 함수를 중첩 함수에서는 항상 이렇게 괄호 열고 닫고를 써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average 함수를 들어가서 또는 average 함수는 쉬우니까 직접 어, 판매 가격의 전체 평균을 구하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렇게 입력이 됐지만 미리 보기를 통해서 나온 수식 결과는 음, 만 이천칠백삼십구 점 이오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으로 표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값보다 큰 경우가 몇 건 있었는지를 물어보고 있는 거죠. 자, 어떤 함수식과 그 다음에 연산자를 쓰실 때는 이처럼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앞에 있는 연산자를 텍스트 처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뒤에 또는 앞이나 뒤에 있는 수식을 예, 작성해서 연결하셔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확인 버튼 눌러서 결과를 보시면 평균 이상인 상품은 네 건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듀윌.